자, 제가 최근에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 그리고 제 방송의 성장을 위해서 최근에 베라 서버에서 결단을 내리고 스카니아 서버에서 정착을 하면서 메이플 스토리를 해 나가기로 결정을 했죠. 본캐는 썬콜 그대로 유지를 할 겁니다. 근데 이제 스카니아에서 정착을 좀 하기 위해서는 여러가지 요소들이 좀 필요하잖아요. 뭐 유니온도 키워야 될 거고 링크도 좀 만들어야 될 거고 캐릭터 슬롯도 뚫어야 될 거고. 근데 보시다시피 지금 스카니아 서버인데 심심해서 하나 만들어 놓은 거 이거 말고는 아예 기반이 없단 말이지요. 그리고 지금 랜에서 첼섭하고 있는 거 이외에는 또 따로 만들어 놓은 게 없습니다. 이번에 그래서 궁성비도 20개를 얻을 수 있겠다. 이 유니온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8000을 어떻게 하면은 효율적으로 조금 찍을지, 혹은 뭐 8000이 꼭 아니더라도 전략적으로 그러니까 어떤 캐릭터는 첼섭에서 키워서 리플을 하고 어떤 거는 직접 사냥을 하고 궁성비는 또 어디다가 매길지 뭐 이런 것들 좀 같이 달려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이게 메이플 공식 홈페이지에 있는 직업입니다. 그래서 총 48개고 원래 47개였는데 랜 출시되면서 48개가 맞춰졌죠. 자, 그래서 한번 봅시다. 첼섭부터 조금 알아볼게요. 챌린저스 서버. 여기서는 총 5개의 캐릭터가 리프 가능합니다. 이미 하이퍼버닝 랜 육성 중입니다. 그리고 테라버닝 부스터를 3개를 주지요. 그리고 뭐 꼭 챌린저스 서버인 거는 아니기는 합니다만 하이퍼버닝 부스터 하나 더 줍니다. 그리고 만약에 내가 썬콜을 여기 챌린저스 서버에서 키운다 그러면은 하버맥부 썬콜 요렇게 이제 키우는 게 좋을 건데, 요거는 이제 조금 이따가 고민을 좀 더 해봐야 되는 게, 이 하버맥부를 받기 전까지 제가 8000을 찍을 수 있다면 얘도 이제 본 서버에서 키우는 게 조금 더 나을 수도 있고 하니까 요거는 이제 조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스카니아 서버 유니온과 링크 효과를 고려할 것. 그래서 이 효과에 따라서 우선순위를 조금 정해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궁성비 레벨 200까지 올려주는 거, 그거를 20개 사용 가능하다. 그래서 캐릭터는 최대한 미리미리 만들어 놓는 게 좋겠지요. 캐릭터 슬롯이 많아도 하루에 생성할 수 있는 캐릭터는 3개까지만 되니까. 자, 이렇게 있는데 이러면은 이제 사실 얘만 해도 유니온 4000이거든요. 궁성비 20개만 해도 유니온 4000에다가 여기 이제 200, 200, 200 있고 270 있고 이러니까 한 5000 정도는 거의 뭐 무난하게 찍을 수 있다라고 봐요. 그러면 이제 스카니아 서버에서는 궁성비를 사용할 캐릭과 어차피 모든 캐릭터를 메가버닝 부스터나 뭐 이런 걸로 할 수는 없으니 직접 육성할 캐릭, 요거를 조금 결정하는 게 중요하겠지요. 그러면 일단 궁성비를 사용할 캐릭을 먼저 정해봅시다. 그냥 저는 어차피 유니온은 시간이 지나면 다 되고 링크도 시간이 지나면 다 되기 때문에 그 직업이 가지고 있는 고유 효과보다는 육성할 때의 난이도를 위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적으로 육성 난이도가 어려운 것 20개 선택하겠습니다. 자, 육성 난이도가 어려운 직업 20개 한번 골라볼까요?
일단은 메카닉, 그 다음에 아란, 에반, 메르. 그러니까 메카닉은 이제 법지를 위해서 사람들이 많이 키우고요. 아란, 에반, 메르는 경험치를 위해서 많이 키우는데 요거는 이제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. 제 거 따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뭐 누군가는 어우 에반, 메르 사냥 너무 좋아 이럴 수 있는데 저는 옛날에 좀 힘들게 <laughs> 키웠던 기억이 있어서 얘네들이 조금 힘들어 보여요. 그 다음에 이제 제로도 예 먹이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? 사냥 안 좋은 직업들이 와헌, 배틀메이지. 죄송합니다 해당 직업분들. 그리고 블래스터. 사실 블래스터도 제가 이전에 베라에서 육성을 할 때는 200까지 키웠었거든요. 근데 사실 블래스터를 연계를 하면서 막 보스한테 딜을 우겨넣기 요거는 어려울 수 있는데 200까지 사냥은 그냥 뭐 사실 딜도 괜찮고 해서 크게 어렵게 키운 느낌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좀 귀찮으니까 그냥 이제 블레도 하겠습니다. 아 그리고 일리움 사냥 진짜 너무 힘들었거든요. 일리움도 궁성비 매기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좀 귀찮다라고 생각되는 애들이니까 예, 카데나 인정. 사실 제가 지금 선택한 이 10개는 진짜 육성 난이도가 어렵고 제가 귀찮아하는 것들을 이제 뽑은 거고, 나머지 10개는 적당히 효과도 좀 봐가면서 그냥 겸사겸사 뽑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200까지 육성을 생각을 했을 때, 그리고 가지고 있는 유니온이나 링크 효과를 적절하게 고려를 했을 때, 자, 데슬 데벤 일단 궁성비로 밀도록 하겠습니다. 제 취향이에요. 카이저 밀고 풀위 키네시스 밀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또 그나마 한번 해보자면은 팬텀도 스킬 뺏는 거 귀찮고, 그 다음에 나워를 제가 좀 안 좋아했던 기억이 있어요. 사냥이 좀 답답했던 기억이 있어서 나워 그리고 팬텀 이렇게 또 밀겠습니다. 3개 남았네요 직업. 그래, 야 모험가 전사가 약간 불편하니까 모험가 전사 3명을 밀어버릴까 그냥? 제가 텔포를 주캐로 하는 입장에서 모험가 전사 위점이 너무 이질감이 많이 들고 그래가지고 사냥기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이동할 때 제가 좀 답답함을 많이 느낄 것 같아요. 그래서 히어로, 다크나이트, 그 다음에 팔라딘 이렇게 3개를 밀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요즘 진짜 퍼준다. 그러면 이 첼섭에서 키울, 테라 버닝으로 키울 3개의 직업을 또 골라야 되거든요. 아, 뭘 고르지? 아델 한번 해볼까? 그래, 첼섭에서는 사냥 시원시원하게 좀 데미지 잘 나오고 이런 애들로 해보자. 그러면 호화 한번 해볼까요? 예, 호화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야, 윈브님 말 잘했다. 호화 나도 한번 느껴보자. 그러면 얘를 첼섭에서 하나 키우고요, 테라블링크로. 그 다음에 아크도 첼섭에서 키우고요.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서 아델도 예, 첼섭에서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까지 하면은 다 정한 건가요? 그리고 체크 안 돼 있는 애들은 이제 본서버에서 육성을 하면은 되겠네요. 뭐 엠버도 본서버에서 당연히 육성을 하는 거고, 뭐 이런 애들은 이제 뭐 메가버닝 부스터를 먹이거나 뭐 이렇게 하겠지요. 첼섭의 웰컴 패키지 테라버닝 부스터 안 썼습니다. 아, 하나 더 있구나. 그러면 아, 요거는 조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. 예, 요 자리는 놔두고, 그래서 하버맥부 썬콜 키울 건데, 하버맥부 썬콜을 키우는 데 있어서 본섭 vs 첼섭은 그 당시에 첼섭 상황과 본섭의 유니온 요런 것들을 한번 고민을 해보고 그 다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막말로 얘네들을 하나를 리플 시키고 다시 이제 키울 수도 있는 거고 하니까. 자, 이러면은 정할 거는 다 정했네요. 그쵸? 아무튼 그래서 요런 식으로 계획을 잡고 스카니아에 정착해 보겠습니다. 새로운 도전 많이 응원해주세요.